예, 요번에 소개해드릴 좀 특이한 카드는 데이빗 블레인의 Split Spade Deck인데요. 이 데이빗 블레인 버전 되겠습니다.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street magician이죠. 데이빗 블레인. 예. 데이빗 블레인이 조커와 몇 개, 예, 이렇게 blank 카드도 좀 들어있고요. 데이빗 블레인 디자인해서 이제 만들었다고 하는데 특이한 장치는 없습니다. 예, 없고 이렇게 split spade, 예, 이런, 예, 뭐 다른 마술을 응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프를 일부, 예, 투입해 놓은 정도입니다. 예, 다른 특이한 사항은 없고요. 소장용으로 제가 예전에 데이빗 블레인 좋아해서 소장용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 카드의 앞면은 bicycle하고 동일한, 예, 그림인데 기본적으로 탈리호의 Split Spade deck을 표방합니다. 그래서 카드에는 bicycle, 카지노에서 많이 쓰는 B deck, 그리고 탈리호 세 가지가 서양에서는 많이 쓰고 있는 카드고요. 자, 에이스는 일단 집어넣겠습니다. 예. 그래서 탈리호의 기반에 데이빗 블레인이 자기를 tribute 기념하기 위해서 디자인해서 만든 쪽이고요. 이렇게 blank 카드 하나, 그리고 split spade 하나. 예, 뒷면은 뭐 동일합니다. 예, 조커도 마찬가지고 조커를 자기 자화상입니다. 한쪽은. 예. 근데 거꾸로 보면 또 다른, 예, 여러 가지 형태의 그림을 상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prediction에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 카드고요. 예, 소장용으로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